소원이 이뤄지는 진짜 기도법. 가족을 위한 기도. 지조감 법회가 끝난 어느 날, 한 노보살이 일타 스님을 따로 찾아왔습니다.
스님, 저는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지만 우리 큰 사위만은 도저히 기도를 못하겠습니다.
스님이 물으셨습니다.
왜 그러십니까?
아니, 그놈이 판사 노릇을 하면서 내가 갔을 때 참외를 깎아주더니 그걸 칼로 푹 찍어서
어머니, 잡수소.
하지 않겠습니까? 그런 무식한 놈, 꼴도 보기 싫습니다.
스님은 빙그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.
해주고 안 해주는 건 보살님 마음이지요. 하지만 미운 사람일수록 극락왕생토록 기도하라 하신 옛 스님 말씀이 있습니다.
그로부터 한 달 뒤 그 노보살이 다시 법회에 찾아왔습니다.
스님, 그때 스님이 기도하라 말씀해 주셨지만 내키지 않아 큰 사위만은 안 했더랬습니다. 그런데 사흘 뒤 큰 사위가 교통사고를 당했지 뭡니까? 차는 부서졌지만 다행히 사람은 멀쩡했습니다. 그때 생각이 들었지요. 저 사위라도 죽으면 내 딸은 어쩌나. 그날부터는 큰 사위 기도도 합니다.
스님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. 그 마음이 바뀐 순간 기도는 비로소 자비로 피어났다고. 가족을 위한 기도는 이렇게 합니다. 할아버지, 할머니의 건강과 장수를 축원하고 가장의 평안을 빌며 아이들의 앞날과 배우자의 복덕을 기원합니다. 한 사람을 떠올리며 108번 관세음보살을 외우고 3번 이렇게 기도합니다. 잘 되게 해주십시오. 잘 되게 해주십시오. 잘 되게 해주십시오. 그리고 마지막에는 나 자신을 위해서도 3번 기도합니다. 만약 누군가 시험을 앞두었거나 병중에 있다면 그 사람만을 위해 108염불을 3번 더 하십시오. 그 마음이 곧 복이 되고 그 복이 곧 길을 엽니다. 그리고 꼭 한 번의 108염불은 모든 중생을 위한 기도로 남겨두십시오. 모든 중생이 행복하게 해주십시오. 라고 내 가족만이 아니라 세상 모든 생명이 행복하길 바라는 그 순간 당신의 마음속 불성이 깨어납니다. 남을 위한 한마디의 축원이 나를 참된 보살로 이끕니다. 내가 남을 위해 비는 순간 그 복은 이미 내 안에 들어온다. 합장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